그러면은 오늘의 메인 컨텐츠 한번 해볼까요? 장마군한테 전화 걸기. 아니, 마군이가 디코방에 혼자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오랜만에 전화 걸어가지고 갑자기 오프닝을 시작하면은 마군이가 어떤 반응을 내비칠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없네요. <laughs>
여보세요.
와, 8시 탈출 마군쇼다. 어서 모여주세요. 하루에 딱 1시간 최고의 쇼가 펼쳐집니다.
따분함도 유후, 졸린 눈도 한 방에 날려줘요 마군쇼.
유후!
아, 안녕하세요 마군님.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오후 8시에는 아주 힘차게 오늘 졸린 수험생분들 그리고 졸린 직장인분들, 퇴근하는 직장인분들 그리고 오늘도 힘들게 일하시고 있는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수많은 학생과 그리고 수많은 대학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여기는 트위치 보이는 라디오 장마군과 통깡이가 진행하고 있는 8시 탈출 마군쇼입니다.
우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게 보이는 라디오라서 그런지 그래도 방청객분들이 꽤 많이 오셨어요.
아, 예, 오늘 꽤 많이 오셨어요.
그래도 이렇게 힘든 이제 코로나 팬데믹에도 마스크 껴주시고 이렇게 방역수칙 잘 지켜주신 다음에 이렇게 또 저희 보이는 라디오에서 다 이렇게 다 참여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역시.
일단은 저희가 항상 라디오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항상 저희 프로그램을 후원해주시는 이제 스폰서분들을 이제 쭉 읽고 넘어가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장마군과 통깡이의 8시 탈출 마군쇼를 후원해주는 우리 오늘 고마운 스폰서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청량함이 생명, 탄산음료에 톡톡 튀는 환타 오렌지 향에서 또 이렇게 또 후원해주셨고요.
아, 그런 대기업에서?
그 다음에 꿉꿉한 냄새, 꿉꿉한 공기를 모두 다 한 큐에 해결해주는 페브리즈에서 저희 또 후원해주기, 저희 쇼 또 후원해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페브리즈에서?
예, 최고의 브랜드는 최고의 가치를 생산한다. 구찌에서 저희 신발과 옷 협찬. 오늘 저희가 이제 그 라디오쇼 중간중간마다 이제 퀴즈랑 이제 사연 채택 같은 걸 해요. 그래가지고 사연이 좀 알맞거나 좀 반복적인 사연이 뽑히거나 재미있는 사연이 뽑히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오늘 후원받은 물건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씩 발송해드릴 텐데요.
아, 랜덤으로.
일단 첫 번째 저희가 퀴즈로 낼 경품은 무려 놀라지 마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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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에서 구찌 라이톤 슈즈 한 켤레, 그 다음에 구찌 프린트 로고 미키마우스 콜라보레이션 티셔츠를 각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goddamn! 오늘 이건 꼭 가져가야겠네요.
잠시 후.
21세기에 남아있는 유일한 인신방송 장마군과 통깡의 8시 탈출 마군쇼를 보고 계십니다.
자, 채널 고정.
따따따따따따 주파수 97.987 메가헤르츠 바이트 90만 8599 라디오.
<laughs>
8시 30, 현재 8시 30분 교통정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돌아왔습니다.
자, 현재 장마군과 통깡이의 8시 탈출 마군쇼 현재 2부 달리고 있는데요.
뭐야, 2부예요? <laughs> 아니 벌써 2부예요?
네, 벌써 2부예요. 네, 당연하죠.
아니 2부구나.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트로 한번 띄우고 시작해볼까요? 자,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어떤 자취생은요, 밖에서 사먹는 맛에 너무나 질렸대요. 그래서 주말에 웬만하면 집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그럴 땐 또 이상하게 사먹는 밥이 생각난다고 하죠. 그렇게 해서 생긴 말이 이런 말인 건가요? 모든 파는 음식의 지향은 집밥이고 모든 집밥의 지향은 파는 음식이다. 집밥과 배달 음식 사이에서 엄청난 갈등을 했을 것 같은 오늘 월요일 오후 8시, 여기는 장마군과 통깡이의 8시 탈출 라디오고요. 저희는 DJ 구준엽입니다.
<laughs>
DJ 구 안열매 경우. 자, 오늘 저희가 2부에서 진행할 아주 놀라운 코너 첫 번째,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퀴즈인데요.
와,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퀴즈요. 시청자 참여 콘텐츠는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Oh my God. 아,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값지고 아주 푸짐한 경품들을 저희가 아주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오늘 1부 때 얘기한 것과 또 다른 경품인가요? 와!
1부 때 드렸던 경품도 물론 포함이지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2부 때는 무려 반포자이 106동 1103호의 입주권을 드립니다.
<laughs> Oh my God.
Oh my God! 여러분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월세도 전세도 아닙니다. 자가계약이에요.
와!
Holy shit, oh my God, oh my.
Oh my God.
자, 반포자이 106동 1123호를 걸고 내는 8시 탈출 마군쇼의 퀴즈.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8시 탈출 마군쇼의 애청자분들이라면은 무조건 맞힐 수 있는 쉬운 문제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객관식 문제예요.
객관식 문제 나갑니다.
객관식 문제입니다. 자, 우리 마군쇼의 대표 DJ 중 한 명인 통깡이 DJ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 문제. 자, 1번 이케다 강레원.
아! <laughs>
<laughs> 자, 2번 이케아 2층 침대. <laughs> 3번 이케맨 강류. 4번입니다. 자, 이케다 강류 시퍼.
빠빠빠. 와, 이케다 강 류시퍼.
나를 먹고 가둔다면, 나를 먹고 가둔다면 사람도 묶인 채 위에도 묶인 채 터질 수 없는데까지가 4번이고요.
<laughs> 아, 네네네. 4번 만약에 정답 하려면 이거 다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거 하나라도 틀리면 저희가 정답 처리 안 해줘요.
자, 그럼 5번 강 류진노 겐노 쿠라에.
이케다 하이! 자, 6번 이케다 강류 마티스 관절염.
<laughs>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마지막 이케다 강류. 자, 여기서 몇 번일까요?
자, 여러분들 정답 맞춰주세요.
또 잠시 후.
아이고, 아쉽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쉽게도 여기서 그 반포자이 입주권은 아무도 얻지 못했고요. 이번 문제의 정답은 1번 이케다 강래원이었습니다.
와, 제 이름은 이케다 강래원입니다, 여러분들.
와! 자, 우리 DJ의 본명은 이케다 강래원 씨였습니다.
아, 성씨가 이케다고 이름이 강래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
세 글자입니다.
아, 맞습니다. 순수 우리말이에요. 전부 다.
자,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막간 마지막 문제 하나 내드리고 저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장마군님.
아, 저희 마지막 코너는 뭐죠?
마지막 코너 그거 장마군님이 <laughs> 하셔야죠.
아, 근데 제가 통깡 씨도 하나 준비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아, 마지막 코너. 아, 뭐하지? 지금 급하게 그럼 인터넷을 켜야겠는데요.
<laughs> 자, 여러분들 뭘 고르시냐에 따라서 벤츠 E클래스를 탈 수도 있고 방종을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왼쪽 오른쪽 골라주시면은 다수결에 따라서 제가 넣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왼쪽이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왼쪽이요. 사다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이클. 아! <laughs>
벤츠 클래스를 타지 못하고 저희 라디오 현재 저희 9시 11분이잖아요. 통깡 DJ님.
아, 네네네.
8시는 탈출했잖아요.
응?
저희의 라디오는 그걸로 된 겁니다.
8시 탈출 마군쇼!
8시가 예, 8시가 탈출됐으니 라디오는 끝났어요.
자, 여러분들 그럼 안녕!
안녕.